호스 설치하러 온 김에 어, 꽃나무 식물 물 좀 줘야 되겠습니다. 제가 아 저도 초록식물을 좋아하긴 하는데 아 생화는 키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제가 이게 뭐 초보기도 하고 식물 초보, 그리고 뭐 아, 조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식물은 계속 신경을 써줘야 되더라고요. 아, 일단 좀 물도 주고 햇빛 좀 줘야 되겠습니다. 간단한 애들이요. 생화. 어우, 짜짜짜짜짜짜. 예. 어우. 물 주자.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. 이렇게. 어. 또 다른 애들 선인장. 자, 선인장. 이게 산세베리아고요. 요거는 아니 뭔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이름 모르겠어요. 일단 다육이과는 아닌데 하여튼 뭐 비슷한 건 식물 종류인 것 같습니다. 요거 요 뿌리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원래 이게 뿌리가 길게, 식물 줄기가 길게 있었는데 하, 제가 물을 못 줘가지고 이게 말라가지고 잘랐습니다. 물 줄 때 요거를 빼야 돼요. 요 안으로 흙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물 최대한 가게. 오우, 오, 이렇게 한번 주고, 솔직히 솔직히 제가 식물은 이렇게 잘 이거 할 줄은 몰라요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물을 계속 주니까 이게 물이 여기서 이렇게 차오르면서 이 흙이 이렇게 넘치더라고요. 그래서 제 나름의 노하우, 노하우는 아니지, 물을 싹 틀어서 아까처럼 이렇게 그냥 요 찰 때까지, 찰 때까지 차잖아요. 차면 멈추고 다른 거 주고 멈추고 이런 식으로 물 주고. 아마 이거 산세베리아도 물 자주 안 주면 되고 아마 이건 뭐 한 달에 한 번 주면 될걸요. 요거 두 개도 비슷한 거라서 모르겠습니다. 삼, 사 주면 안 되겠어요? 혹시나 이 영상 보시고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름을 까먹었습니다. 이게 아, 이거는 물을 좀 더 아마 이 주에 한 번씩은 줘야 될 거예요 아마. 어, 요거를 한쪽으로 치우고 요건 이제 뽑아야 돼요. 이렇게. 요거는 이렇게 쏙 뽑아서 해야 돼. 쏙 뽑아줘. 이제 물을 줘야지. 자, 다 먹자. 아, 물 너무 세긴 한데. 자, 이제 저만의 노하, 노하우입니다. 이제 이렇게 식물에 요걸 물을 주고, 요 노하우는 아니지. 그냥 제가 이렇게 우리 제 일하는 곳에 그 식물들 물 줄 때 그냥 하는 루틴이죠. 어떻게 요 주고, 그다음 남은 시간에 또 요 보면 요거 이게 행운목인가 그럴 거야. 저 이거 이거 숙소 게스트하우스 오픈할 때 저희 그 탁구 동호회 어, 회원분께서 요 선물로 해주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나름 좀 실력이 안 돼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네, 물 줘야지 이것도. 요거 물 줄 때는 요거 요, 요 뭐라 해야 되나, 물 뿌리게? 요 이케아에서 이거 물 주는 거, 이거 물 주전자랍니까? 이거 얼마 안 하거든요. 이거 이뻐서 샀습니다. 물 이렇게. 아마 이거는 어 너무 많이 줬다. 이거는 제가 한 일주일에 한 번은 물을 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거 일 점 오 리터는 줘야 될 것 같은데 요게 한 일 리터 정도 될 거예요 아마. 그럼 이거 한 번 주고 한 절반 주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요거 말고도 식물이 몇 개 더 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인장, 저는 선인장을 좋아하거든요. 보면 자, 여기 요 선인장, 요 선인장이고 또 여기도 선인장이죠. 여기는 산세베리아. 요 얘들은 아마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줘야 되니까 지금 안 줘야, 안 줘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. 제가 한 일주일 전에 물 준 거 같거든요. 또 얘들 선인장. 자, 이쁘죠? 선인장 두 개. 원래 하나 더 있었는데 하나 죽었어요. 죽어버렸습니다. 줬으니까 이제 지금 여기 보면 요 채광이 이쪽으로 들잖아요. 바닥으로. 어, 식물들 좀 햇빛 좀 바라고 광합성 좀 하라고 햇빛 쪽으로 다 묻어야지.
여러분 햇빛 잘 받겠죠? 잘 자라야 될 낀데.